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혹시 동영상인가요? 레이디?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어, 부끄러워라. 헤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지. 맛있겠지.
귀여운 사과 옷이 짠, 따다단.
따다단.
<laughs>
그니까 걔네들 진짜 머리가 진짜 그때 당시에 저희 그 거지존 라인의 그 머리였거든요, 진짜.
어쩌사마.
진짜 머리 갈갈만 이제 머리 갈색.
어두사마. 엄마하고 아버, 아버지가 막 저보고 체력이 좋다고 막 하시는 거예요.
음,
어.
그래가지고 저, 어머니 저는 체력이 좋은 게
맞아.
귀여워.
테이블
귀여워. 귀여워. 아기들아 나를 보라. 아, 아, 아. 그리고 보고 애기들 보내고 저는 식당으로 뛰어왔어요. 아기들아 나를 보라. 아니 근데 아기들아 나를 보라 이러면 애기들 존나 좋아하거든요.
아, 너무 좋아. 나 지금 좋은 것 같아.
아 근데 제가 또 키가 크잖아요. 그러면 자 애기들아 애기들아 나를 보라 나를 보라 이러면 애기들이 막 호로록 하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아, 저도 처음에 배터리
배터리
전설의 굴피스.
없어가지고 결국 검색해가지고. 근데 너무 귀엽게 생겼다.
음.
기종 검색해가지고 나와요.
<laughs>
저는 <laughs> 저희.